안녕하세요. 좌표극장입니다. 지금 인천 지역에서 번호 이동으로 갤럭시나 아이폰을 공짜에 가깝게 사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이제는 불법 페이백 없는 고액 보조금이 가능해졌고 번호 이동이 여전히 가장 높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자, 인천에서도 부평, 구월동, 주안, 연수동 쪽은 일명 성지 매장으로 불리는 곳이 많습니다. 이곳들의 공통점은 번호 이동 조건 시 최대 보조금 제공, 일반 기변보다 최소 15만원에서 30만원 더 싸게 구매 가능. S급 신모델도 10에서 30만원대로 실구매 가능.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 9만원 이상 5G 요금제 6개월 유지. 부가서비스 두세 개 필수 가입. 제휴카드 실적 또는 가족결합 조건 활용. 사전 예약 또는 당일 개통 예약 필수. 핵심 포인트는 매장마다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후기 인증 또는 오픈 채팅 실사 캡처를 꼭 확인하고 가야 합니다. 광고만 믿고 갔다가 다르게 계약되는 경우 아직도 있어요. 정리하자면 2025년 현재 인천에서도 번호 이동은 여전히 최저가 핵심 조건입니다. 보조금은 커졌지만 그만큼 조건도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준비 없이 가면 손해보고 올 수도 있어요. 핸드폰 싸게 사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